야, 어이 저녁에 또 나와야. 야. 아이, 여기도 사람 많구나. 예, 내 어째 더워하는가고. 아이, 칠 년이나 미래 소식이 없던 한국 갔던 우리 나그네 온다구만. <laughs> 어, 그런데 칠 년 동안에 벌써 이래 지쳤겠지. 살이랑 싹 빠졌는지 모르겠구만. 오, 정말 이게 살이. 이야, 칠 년이다, 칠 년. 이 칠 년 동안 우리는 어떻게 보냈는지 압니까? 세월이 없었더라면 정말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겠다. 욕 개씨만 나그네, 그래. 응?
아줌마! 아줌마! <laughs> 형님이 왔다며!
야,
야! 형님 어디가?
야, 아유 왔어.
야! 안 좀 아예 왔또?
아유 왔어, 아줌마.
야, 그래, 빨리 마주 가야 되지. 아줌마, 빨리 마주 가겨.
아이, 마중 오지 말고, 야, 집에서 기다리랍대.
야! 집에서 기다려라, 때.
야,
아, 아줌마.
야,
그래도 이 형님보다 한국 간지 몇 해요?
요, 칠 년이지, 요즘 칠 년 더 넘었어.
칠레. 야, 아줌마, 이제 안 써.
야,
이제 안 써, 이제 안 써. 야, 형님이 한국 간지 칠레지. 일 년에 팔만 원씩 해도 칠, 팔에 오십육, 육십만 원 땡땡 굳은 게 그 뭐요?
야, 어, 글쎄, 어, 그렇게 벌었을까?
<laughs> 이게 다 아줌마 우리 집에 시집 와서 고상한 보람으로 오늘 같은 날이 있게 된 게요.
글쎄 말이야. 아유, 여기는야 세월이 곳에 더 많어.
에휴, 내 삶에서 고생했다.
그거 얼써.
<laughs>
내도야 형님이 오면 말했어야. 세월이 소바 가서 살 집 한 차를 턱 사놓고 그저 연변에서 그저 제일 좋은 오토바이를 한 대 싸서 살게.
무슨 거 오도마?
야.
아, 무슨 오도마까지 사면서.
예.
<laughs> 아, 그래, 덩 싸준다는 방법 없지. <laughs> 아유, 아야, 야, 오늘 형님과 칠 년 만에 처음 탁 만나겠는데, 그래도 첫인사 거봐야 되지.
야.
아줌마 그 하다이랑 고기하고 그 눈썹이랑 그리고.
야, 아, 저도 알다시피 내 언제 형님이 한국 가서 하자랑 합대.
야, 그래도 그 눈썹이랑 고기 그리고 이래야죠. 첫인사 거봐야 돼요. 어이, 잡아, 아줌마.
글쎄 말.
이제 형님이 척 들어서무, 아, 집에는 몰라보라게, 몰라보게 자란 아들, 덩치돌 같은 아들이 저기 있지? 그 남 앞에는 이런 인간 아내가 더 있을까나 너무 좋아.
야,
식당 가잘 게요. 아, 식당 가서 그저 그런 맥해버려 가다 가니까 또 노래 뽀 가다 게요.
글쎄 말이야. 어, 글쎄.
그래갈라 지금부터 노래 연습. 아줌마 노래 연습.
<laughs> 글쎄 노래 빨리 안 가서 하겠는데 노래 연습해볼까?
야, 아줌마 이번에 노래 연습.
내부터 해라.
야, 아줌마부터 하자. 그 니기부터 하겠어.
그럼 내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할까?
어서 아줌마 전화 당신 생각 여러분 박수 보내줬어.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따라라 따라라
내 모습은 당신 모습,
야, 야, 아줌마들이 이 좋은 날에 울긴 어째워.
아, 아유, 내 너무 기뻐서 그래.
그래.
자, 이번에는 우리 세월이 차례예요. 세월이 해봐.
네?
야.
야, 내가 노래해라면 옛날에 그 제태사도 까투리 타라 잘하지, 그냥.
어, 예, 여러분 박수.
<laughs> 알겠어요? 가투리 한 마리 고로롱하니 매방울이 떨렁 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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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투리 사냥을 나간다. 정산이라 소리방울아 꽁 사냥을 나간다. 여기서 사냥을 더 잘하고 저 산 꼭대기에 당다자. 가투리 한 마리 푸르렁하니 매방울이 떨렁
됐어.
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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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투리 사냥을 나간다. 어,
이거, 이거 봐야 야.
저 아줌마 이거 신선 노름이 도끼당 성줄 못하고 빨리 그 나들의 옷이랑 바꿔 입고서 그래.
어, 글쎄. 아니, 어디가? 아니, 나는 나들이 옷이라고 입은 옷밖에 없는데 어떻게 할까?
얼써 첫날 옷 입어.
아니, 무슨 첫날이라고 첫날 옷 입겠어.
야, 아줌마도 모르 아줌마 첫날 옷을 턱 오늘 입고 있으면 이게 야 수박이 속이 붉은 것처럼 붉은 마음으로 오직 당신만 기다렸다는 그거 상징 아니죠. 빨리 들어가 치매.
그, 그거 세월에 누아리 누기 단다.
<laughs> 빨리 들어가 치매. 정말 첫날.
아이, 비내로 어떻게.
어, 빨리 들어가 있어.
아이, 아이고.
아, 빨리 들어가 첫날 옷 입고 안 됐어요. 야, 저 아줌마 우리 집에 시집 와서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아, 시집 온 첫 해에 글쎄 우리 형님이 저 한국으로 술 같이 했는데. 그래 우리 아버지, 야, 내 주열로 대서던 이래 가리지 못할 때 우리 아줌마 저 두 손으로 싹 받아내가지고 우리 아버지 엄마 다 깨끗한 몸으로 저 세상 돌아갔습니다. 야, 저 아줌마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laughs> 저 아줌마 멀었어.
야, 나래요.
야, 빨리 그래. 야, 시간이 얼마 없어. <laughs>
뭐야, 세월이. 뭐야, 어디가, 어떻어?
어, 빨리 오, 빨리 오, 보교. 아우야, 이거 어찌겠냐. 하늘의 선녀 울고 가겠어. 이거 어째 이렇게 컸어?
야, 또 아줌마가
야. <laughs> 야.
뭐야, 그럼 빨리 우리 마을로 마중 나가볼까?
그렇지.
야, 빨리 가보게.
야, 마주 가는 게 어렵겠어.
야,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옷 잘 그려, 이거.
야, 야, 야.
응?
이거 있어.
계십니까?
어?
어, 와째가.
이 집이 틀림없는데.
형님이 왔대요.
어, 글쎄 말이. 아, 우리 집에는 그저 세월하고 저리밖에 올 사람이 없는데. 어, 내 문을 열어.
어, 아줌마 이래, 아줌마, 여기 아줌마 딱 거기 앉았어, 딱 거기. 야, 앉아있어, 앉아. 내가 가서 문 열게. 야, 야, 집에 갈 거야.
계십니까?
어, 누구?
아니 너 경호 아니야?
야, 이거 형님 아요?
아이야 맞았구나. 경호구나 경호야.
야, 왜 그래?
이야, 너 그동안 고생이 많았겠구나 경호야. 어휴, 이젠 제법 나그네 틀까지 나는데?
야, 형님.
<laughs> 어?
아, 형님 빨리 들어가겨. 빨리 들어. 형님, 빨리. 아줌마! 그렇게 기다리는데 형님이 왔어. 빨리 인사라.
여보.
아이,
아니, 그런데 설이는 어디 갔지?
야, 철인.
어? 그리고 엄마와 아버지는 또 어디 갔나?
야, 형님이, 아, 그 말은 후회하고, 아, 우리 집에서 웬 수고만 어째 아줌마가 인사라요. 빨리 인사라. 아, 빨리.
아니, 저, 아, 경호야. 사실 내 연길에다 집을 사놓고 너희들을 데리러 왔다.
무슨 우리 데리러 왔다고?
그래.
아줌마 들었어. 영준이 집을 싸놓고 우리 데리러 왔다. <laughs> 하하하, 이거 정말, 이거 지금.
야, 경호야. 그런 게 아니다. 저, 설이 엄마. 그동안 설이 엄마 우리 집에 시집와서 근 십 년간 고생도 많이 했어. 저, 내 이 수고비를 알아봐 줄 텐데 오만 원이면 어떻소?
이 오만 원?
아니, 그게 작다면 십만 원을 줄게.
아, 뭐, 십만 원?
십만 원?
이거 아무래도 할 말인데 말해야지. 설이 엄마, 우리 이혼하기요.
아니, 뭐, 왜요? 아, 아, 야, 형님은 무슨 농담이 이렇게. 아, 그, 어, 그지 부대지. 야, 무슨 농담이 이렇게 하고, 형님이.
야, 경호야, 이거 농담이 아니다.
야?
사실 나도 한국에 가서 처음엔 일자리도 찾지 못해서 고생도 많이 했다. 그러다가 연길에서 돈 벌이러 간 다른 여자를 만나서 같이 짝을 모아 살다 보니 이젠 딸까지 보았다.
야, 뭐.
저 설이 엄마, 그래서 오던 걸음에 연길에 집을 사놓고 설이 데리러 왔단 말이다.
우리 대리좀
야, 형님이 이제 보여 사람이 아니구만. 형님이 이 집에서 나가, 우선. 어선 내 형님이에요. 이 집에서 나가. 아이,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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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호야, 어째 이래?
아이, 나가, 경, 아, 어째고 뭐고 나가, 나가, 나가.
제발 이러지 마.
아이, 나가.
내에서 혈육 관계를 끊겠어.
아줌마, 아줌마는 어째 마음이 그렇게 선량하. 저 사람은 칠 년 전부터 아줌마를 배반한 사람이요.
이제 와서 다 쓴 중인데 난 저를 어떻게 하란 말이야. 그러나 소리만은 무슨 난 소리야.
어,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줌마.
당신 진정 내 형님이라고 내 말을 좀 들어봐줘. 이 칠 년간 형님은 한국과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지만 이 아줌마는 이 한가정을 지키느라고 얼마나 많은 피와 땀을 흘렸는지 알기나 하오.
이제 와서 그런 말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아마 형님이 외국으로 떠난 지 이듬해겠어. 내 수혈로 아버지는 돌아가고 어머니까지 몸져 누웠는데 엎친 데 덮친다더니 이 아줌마의 해산날이 하루하루 다가왔어. 형님은 지금 철이 제자식이라고 데려가겠다는데 이 철이가 이 세상에 어떻게 태어났는지 알기나 하오.
아니 그래, 철이가 어떻게 태어났단 말이야?
아마 그게 철이가 태어난 날, 날이겠어. 강경화 복수에 걸린 어머니를 하루라도 더 보살펴드리겠다고 달걀강주를 이고 나간 이 아줌마는 끝내 장마당에서 까무러치고 말았어. 그때 구급하던 의사 선생들은 우리를 보고 뭐라고 했는지 아오. 이 집에는 사람들도 없습니까? 산모가 이 지경에 이르도록 모두 뭐들 했습니까? 그때 나와 엄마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부둥켜 안고 울고만 했단 말이야.
제발, 제발 그만 말아.
아니요, 말해요. 저 사람은 알아야죠.
여보야, 그래서 어떻게 되지?
무슨 말이야? 그래, 구급하던 의사 선생님이 둘 다 구하기는 너무너무 어렵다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사형 판결을 내렸어.
아니 뭐 사형 판결이라니.
이 아줌마의 몸이 너무 허약해서 둘 다 구하기는 너무너무 어렵다고 하지 않겠어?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손도장을 찍어라 했어. 이 말을 들은 이 아줌마는 아닙니다. 이 아버지는 지금 외국에 가 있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이 애만은 꼭 살려야 합니다. 라고 철이를 살려주겠다고 손도장을 찍었어.
여보,
소리야!
아마 하늘도 그 아줌마의 선량한 마음에 감동됐든지 의사 선생님들이 이술이 높았든지 이렇게 아줌마하고 철이는 사경에서 벗어났어.
철이야, 내가 죽일 놈이구나. 철이야.
형님, 돈이 무슨 게요, 돈이 무슨 게인간 말이요. 형님이 돈만 있으면 혈루기 정도 사랑도 다 살 수 있다고 보. 졌어. 앞날에서 아줌마하고 철이 앞날은 내가 지켜봐 주겠으니 어제는 우리에서 찾지 마오. 아줌마!
영호야, 영호야, 내가 잘못했구나. 철이 엄마, 내가 잘못했어.